공을 굴려 표적 쓰러뜨리기 게임. 어떤 게임일까요? 공을 굴려서 쓰러진 페트병의 수만큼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무엇을 배울 수 있나요? 게임을 통해 공을 굴려서 표적을 정확하게 맞춰 쓰러뜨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위해 모둠별로 물을 담은 페트병 세 개, 공을 준비합니다. 두 개의 모둠을 이루고 게임장 한쪽 끝에 페트병 세 개를 놓습니다. 각 모둠에서 공을 받는 사람은 페트병 뒤에 서고 나머지 모둠원은 공을 굴리는 사람 뒤에 줄을 섭니다. 신호가 울리면 공을 굴려 페트병을 쓰러뜨립니다. 쓰러진 페트병은 공을 굴린 사람이 세웁니다. 공을 받은 사람은 공을 들고 와서 대기하는 친구에게 전달하고 줄의 맨 뒤에 가서 섭니다. 쓰러뜨린 페트병의 수가 점수가 되고 이십오 점을 먼저 획득한 모둠이 승리합니다. 승리한 모둠은 다른 모둠이 끝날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대기합니다. 공을 굴릴 때에는 표적에 집중하고 페트병까지의 거리를 생각하여 힘을 조절하며 굴립니다.